풍아 왜? 왜 그래?
어, 인사 와저라노 갑자기.
풍아 와. 왜 그래 풍아?
인사 봐라.
<laughs> 아니 아니 왜 갑자기 왜 아니 왜 왜 그래 쳐다보는데 왜 이유, 이유가 뭐야? 태풍아 왜 그랬어? 왜 왜 갑자기 삐져가 있노? 어? 어? 말해봐. 왜 왜 왜 삐졌어? 왜? 왜? 도끼 좀 풀고. 이게 뭐야? 어? 태풍아. 어? 아유, 우리 강아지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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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어? 응? 풍아, 할아버지랑 뭐 하나 먹을까? 어, 화가 풀리겠나? 어, 가자, 그러면.
간식 어디 있어? 간식 할아버지.
간식 어딨노? 그래. 간식 물어 가자. 간식. 앞장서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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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빨리. 앞장서라. 가자. 어딘, 어디 갖고, 어디 가면 돼? 온나? 여기 있는 거 먹을까?